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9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9장 말씀은 이 다윗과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이제 므비보셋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이제 중요한 내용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사울의 가문이 다 망했습니다. 사울의 가문이 다 망하고, 그리고 사울의 아들 요나단도 이제 죽고, 그리고 그 요나단의 또 형제 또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 있었어요. 므비보셋이 살아가지고 있었을 때 사울이 그 다윗에게 한 걸로 봐서는 철천지간의 원수였는데, 그러나 이 다윗은 사울을 원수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의 아들 요나단은 생명을 함께 결탁한 아주 그 우정을 나누는 그런 사랑하는 그 친구였고 우정을 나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요나단에게서 아들이 살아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나중에 이제 이 므비보셋과 다윗과의 관계에서 많은 사건들이 있지만, 오늘은 다윗이 그 원수의 가문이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원수의 가문의 아들, 그 씨앗을 자기와 함께 밥을 먹는, 자기 아들과 같이 대우해주는 이런 그 내용을 통해 가지고 그 성경에서 다윗이 누구인가, 다윗이 앞으로 장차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날 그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인가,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예언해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원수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이 그냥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죠. 벌써 자기의 조상 다윗이 벌써 원수의 가문을 자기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런 내용을 통해 가지고 다윗 왕국을 아주 견고하고 튼튼하게 이제 만들어 갔다. 이게 오늘의 내용의 핵심입니다. 자, 사람이 어떤 마음을 먹고 살아가느냐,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악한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선한 마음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회생활 하다가 보면 그 악인이 있고 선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악인과 선한 사람은 무슨 차이냐면 바로 영적인 사람이냐 육적인 사람이냐로 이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 이 육적인 소욕은 항상 악해요. 성경에서 바로 이 육의 소욕은 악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나 영의 소욕은 선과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선과 생명으로 살아가는 영적 사람이냐 아니면 육적 사람이냐, 이제 이걸 놓고 보면 아는 거죠. 그런데 사울과 다윗이 바로 그런, 사울은 이제 육적인 사람으로서 그 자기의 욕망, 자기의 그런 왕의 자리, 그리고 하나님보다는 자기의 어떤 왕권, 이제 이걸 생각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다윗은 사실은 왕권의 욕심도 없었어요. 왕권을 가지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해서 다윗으로 하여금 왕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 내년 3월 9일 대선이 있어가지고 많은 그런 대권 후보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은 자신들의 어떤 욕망과 욕심으로 도전하게 되면 그거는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이 권력을 잡고 악인이 통치를 하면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다윗의 통치, 다윗은 어떻게 통치를 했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이 다윗 왕의 통치를 우리가 항상 보면은, 다윗은 그 자신을 죽이려 했던 원수의 가문을 그 애정을 가지고 사랑을 하는 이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장차 오실 그리스도가 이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사랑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해주는 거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과거에 억하 감정이 없어야 돼요. 과거의 어떤 감정을 생각하면 절대로 사랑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가 당했던 과거의 청년 시절에 사울에게 쫓겨 도망다니면서 이슬을 먹고 풀을 뜯어 먹고 산에서 살고 동굴에서 살고 이렇게 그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면서 그 수많은 젊은 청년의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원한이 쌓여있을 만도 해요. 그러나 다윗은 그걸 다 잊어버렸어요. 바로 그런 그 과거의 생각을 쉽게 지울 수 있는, 지워버리는, 그러니까 안 좋고 나쁜 거는 빨리 지울수록 사람한테 좋아요. 그래서 다윗이 바로 그렇게 사울과의 관계에서 좋지 않았던 것들은 다 지우고, 그리고 그의 가문에서 남아있는 그 씨앗을 바로 다윗이 돌보는 이런 아름다운 내용이 오늘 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다윗이 이제 왕권을 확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왕궁도 짓고, 그 다음에 성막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이제 사실상 이제 안정된 통치를 하고 있을 때 다윗이 제일 먼저 한 게 바로 뭐냐? 바로 사울의 가문 중에 살아있는 자를 찾아라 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다른 그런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왕 같으면 바로 찾아가지고 자기에게 그 다시 복수의 칼을 등에다 칼을 꼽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찾아가지고 다 죽여요. 왜냐하면 왕권 강화를 위해서. 그런데 다윗이 붙잡은 이 왕권은 사람에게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정치라고 하는 것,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지, 바로 사람을 두려워하면 바로 계속 악한 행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런 은혜로운 나라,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은혜의 나라가 바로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한미동맹, 그리고 이 기독교 입국론을 통해 가지고 그 이승만 장로님이 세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민주주의, 우리에게 있어서 이 국가가 그야말로 교회와 신앙의 자유가 풍성했고, 그리고 시장경제, 그리고 자유가 넘치는 그런 나라였어요. 물론 이제 중간에 군사 독재 시절에 그런 억압 통치가 있긴 있었어요. 있었지만 그래도 비교적으로 우리나라는 이제 아주 그 자유가 넘치는 그런 국가였죠. 그러니까 이 기독교는 바로 이 사랑과 자유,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바로 사랑이 무엇이고, 그리고 자유가 무언가, 그리고 풍요로움이 무언가에 대해서 오늘 잘 설명을 해준 내용입니다. 자, 9장 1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자, 요나단은 누구냐면 여러분 알다시피 다윗의 친구고 사울의 아들입니다. 다윗이 위기에 빠져 있을 때, 사울이 다윗을 창으로 던져서 죽이려고 할 때 몇 번이나 요나단이 다윗의 생명을 구원해 줬습니다. 구출해 줬죠. 그래서 이 다윗의 마음속에는 항상 요나단이 마음속에 그리웠고, 또 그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받은 그 은혜를 갚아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사울의 자녀를 찾았습니다. 2절에 보면 사울의 집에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다윗의 말을 잘 보면은 자기가 은총을 베푸는 게 아니고 바로 이 사울의 가문에서 살아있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윗은 충분히 자기가 왕이 되어서 내가 은총을 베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예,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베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생각이 너무도 평범한 사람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항상 삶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려고 하는 거지 내 은혜, 내 의를, 내 어떤 그 공의를, 내 선함을 내가 베풀려고 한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그 은혜를 베풀고자 함이다. 이렇게. 그래서 다윗이 그 사울의 이제 핏줄을 찾죠. 이때 그 사울의 가문에 종이 있었어요. 사울의 가문에 종이 있었는데 이 종이 시바입니다. 시바. 근데 이 시바는요, 나중에 보면 알지만 이 시바는 굉장히 부자예요. 시바는 부자고, 그 다음에 이 아이들도 그 15명이나 있고, 또 종이 20명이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바는 사실상 굉장히 그 부유하게 살던 그런 사람이죠. 거기에 비하면은 이제 그 므비보셋은 장애를 입었어요. 양쪽 다리를 다 저는 그런 장애를 입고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을, 그런 삶을 살았죠. 자, 그러니까 이걸 비교해 놓고 봤을 때 시바는 사실상 굉장히 그 부유하게 살았다. 그 말은, 그리고 므비보셋은 장애인으로서 굉장히 어렵게 살았다. 자, 이거는 사실상 시바가 정직하거나 올바르거나 훌륭한 그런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왜냐면은 이게 어떤 공정과 공평의 원리에서 떠나서 자기가 주인으로 섬기는 므비보셋은 힘들고 어렵게 살고 종이 잘 먹고 잘 산다. 예, 뭐 자녀를 15명이나 낳고 종을 20명이나 거느리고 산다. 예, 여러분 이게 공정과 정의가 아니죠. 그러니까 원래 이 그 므비보셋은 정말 장애를 입고 험악하게 인생을 살아갈 때에 이때 사울의 종은 잘 먹고 잘 살았다. 자, 이게 굉장히 그 아이러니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자기를 생각하고 자기만 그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나중에 심판을 받는데, 이 시바는 나중에 다윗에게 엄청나고 호되게 이제 책망을 받고 심판을 받죠. 자, 그러기 전에 이제 시바가 므비보셋에 대해서 다윗 왕에게 이제 소개를 합니다. 그 4절에 보면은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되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이렇게 참 기적적으로 만나죠. 정말 어렵고 힘들게 장애를 입고 살아가는 요나단의 아들을 다윗이 만나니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윗이 므비보셋을 향해서 모든 거를 다 이제 줍니다. 7절에 보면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항상 왕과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떡을 뗄 수 있도록 이 왕이 왕자의 신분으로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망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사울의 가문과 다윗은 원수지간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사울이 수도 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 군사를 보내고 또 300명의 특공대도 조직해가지고 다윗을 추적하고 다윗이 정말 도망갈 곳이 없어가지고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가서 미친 척도 해보고, 그 다음에 동굴 속으로 산 속으로 그리고 외국 땅으로 망명도 다녀보고 그러면서 엄청나게 고생을 해서 바로 이 사울이 원수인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내역을 잘 아는 므비보셋이 다윗이 부르니까 무서워가지고 벌벌 떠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희 아버지하고 맺은 약속이 있다. 응? 너희 아버지와 나가 맺은 약속이 있다. 그 약속이 바로 뭐냐? 바로 우정과 사랑이다. 그 우정과 사랑을 내가 너에게 베풀 것이다 하면서 바로 왕자로 신분을 승격시켜주고 왕의 식탁에서 밥을 같이 먹는 그런 위치로 올려준 거죠. 그리고 8절에 보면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자, 이렇게 진짜 자기 자신이 그렇지 않습니까? 므비보셋이 아버지도 없고 할아버지도 없고 가문의 재산도 아무것도 없고 므비보셋이 정말 장애를 입어가지고 그렇게 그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렇게 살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빌부터 산 거죠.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시바가 있는데요. 시바는 여러분 알다시피 그 종이 20명이고 자녀를 15명이나 낳았으면 그야말로 먹고 살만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먹고 살만한 사람이었는데 이 시바가 므비보셋을 돌보지를 않은 거죠. 돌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므비보셋과 시바가, 사울의 종 시바가 사는 형편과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죠.
그런데 이제 다윗이 시바에게 사울의 재산을 맡깁니다. 사울의 재산을 맡기면서 므비보셋을 돌봐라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9절에 보면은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자, 이제 시바의 정체를 여러분이 잘 아시겠죠? 예. 이렇게 부유하게 살면서도 자기의 주인인 그 므비보셋을 모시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냉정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합리적이고 냉정하게 사실은 좋은 게 아닙니다. 예, 합리적이고 냉정하다는 거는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합리적이다고 하는 건 이거는 우정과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그게 합리적인 겁니다. 예, 그게 합리적인 거죠. 그러니까 우정을 나누고 사랑을 베풀고 그게 합리적인 것이지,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주인의 아들이, 자기 주인의 손자가 비참하고 처참하게 그 장애를 입고 그렇게 버림받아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걸 돌보지 않았다. 예. 그럼 그거는 공정한 게 아니죠. 예. 그리고 합리적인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므비보셋을 중심으로 놓고 봤을 때에 아주 시바는 아주 나쁜 행위를 한 거죠. 예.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다윗은 사울의 가문의 종이었던 시바에게 바로 사울의 가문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을, 그 재산을 전부 다 므비보셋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현명한 왕이죠. 그러니까 현명하고 훌륭한 왕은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 찾아가지고 베풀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 찾아서 보살피고, 그 사람을 살리고, 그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훌륭한 이웃을 소개해주고, 그렇게 바로 훌륭한 지도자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이 가지고 있는 걸 어떻게 뺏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바로 그 만들어주는, 특별히 므비보셋처럼 정말 그 절망적 상황에 처한 사람은 정말 잘 돌볼 수 있는 이러한 형편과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이게 이제 복지죠. 예, 그게 진정한 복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재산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을 붙여주는, 돌볼 수 있는 사람을 붙여주는, 자, 이러한 그 정신. 그러니까 국가가 발전하려면 바로 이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을 찾아가지고 바로 살아갈 수 있는 여건과 조건을 갖춰주는 그러한 지도력과 통치력, 이게 필요한 거죠. 예, 그래서 다윗은 바로 이 양쪽 다 양발 다 사용할 수 없는 저는 그런 므비보셋에게 바로 왕자의 옷을 입히고 왕의 식탁에서 함께 먹게 하고, 그리고 그의 할아버지 바로 이 사울의 재산을 완전히 회복해주고 또 그 재산을 돌볼 수 있는 바로 시종 시바를 소개해주는 이런 일을 이제 다윗이 했죠. 자, 그래서 바로 시바가 이제 왕의 명령을 받고 므비보셋의 이제 재산을 이제 지키게 되는 거죠. 11절에 보면 시바가 왕께 이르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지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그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었더라. 자, 이제 여러분들이 므비보셋의 형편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거지로 살았던 므비보셋이 바로 다윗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왕자의 신분으로 바뀌는, 이게 바로 복음적 내용을 설명한 것입니다. 약속과 언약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우리의 왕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를 선택해서 우리를 부르셔서 바로 천국잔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진설하시고 베푸신 천국잔치, 천국에서 베풀어지는 그러한 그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왕과 함께 하는 이런 축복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의 왕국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이제 장차 올 그리스도 예수가 통치하고 다스리실 천국에 대해서 바로 계시하고 설명한 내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